손흥민이 아닌 손흥민을 품은 LAFC가 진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많은 팬들은 손흥민의 골, 드리블, 슈퍼플레이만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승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LAFC입니다. 500억이라는 거액을 투자했지만 이미 경기 티켓은 매진 행렬. 홈 경기장은 매번 검은 파도처럼 몰려든 팬들로 가득 차고 굿즈 매출은 불티나게 팔려나갑니다. LA의 한밤, 스타디움 앞은 불빛으로 번쩍입니다. 손흥민 유니폼을 입은 팬들이 구름처럼 몰려들고 SON이 적힌 머플러가 휘날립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순간 팬들의 외침이 하늘을 찌르죠. 소니, 소니, 소니. 그 소리만으로도 이미 LAFC는 돈방석 위에 앉은 겁니다. 토트넘에서 EPL을 빛내던 손흥민이 MLS로 오자 단순한 영입이 아니었습니다. LAFC는 손흥민을 통해 경기 플러스 마케팅 플러스 브랜드라는 삼박자를 완성했습니다. 중계권 협상? 기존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스폰서 계약? 글로벌 기업들이 줄을 섰습니다. LAFC는 이제 단순한 구단이 아니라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에 가깝습니다. 핵심은 단순합니다. 손흥민 영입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였다. 500억? 이미 본전은 다 뽑았습니다. 티켓 매진 수십억, 굿즈 매출 수백억, 글로벌 브랜드, 가치 1,000억 단위로 폭발. LAFC는 손흥민 효과 하나로 MLS를 넘어 세계 축구 시장에서 존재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대박이냐고요? 아닙니다. 진짜 초대박은 LAFC입니다. 그들은 지금 새로운 축구 비즈니스의 교과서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이라면 이 놀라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시겠습니까? 오늘의 이야기 충격적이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손흥민 효과, 진짜 승자는 누구라고 보십니까?